에게 주어져 있는데 마침내 그들이 두 앞선 권력에 매수당하고 예속당하면 그 시대의 시민들, 민초들은 참으로 곤고하고 고달픈 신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언론악법은 우리가 어느 쪽으로 방향을 선택하는가 하는 가장 중요한 잣대가 될 것입니다.
역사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려는 한나라당 여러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언론악법을 강행하려는 반민주적 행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민주화가 되면서 일정 정도 절차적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독재 정권으로부터 국민으로 권력이 이양돼야 하는데 족벌 언론, 사익을 추구하는 파렴치한 족벌 언론과 재벌이 그 권력의 대부분을 가져가 버리고 말아서 오늘 같은 참담한 결과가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국민들 속에 지금 분노와 또 그 참담함이 솟아나고 있는 때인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서 참 부끄럽고요. 또 그런 사회를 막지 못한 것도 또 우리 책임이어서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어떤 부끄러운 모습들이 다 씻겨지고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많은 토론과 또 고민 끝에 NCC 총무실을 기도회 장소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잠자는 교회가 깨어나는 것, 교회가 올바른 자리로 자리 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날치기 언론악법 원천무효 목회자 금식기도회 오늘 저녁 기도에 함께 하시겠습니다.
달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모두 나와서 믿음으로 온 세상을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모든 방심하고 동등과.
그들의 행한 악의 모습에 너무나도 놀랍니다. 더구나 이 나라의 대통령이 기독교의 장로로서 많은 국민들에게 기독교의 대표자로 보인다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 저희들은 또다시 입을 다뭅니다. 목회자님, 평신도님들이 다시 한번 뜻을 모았습니다.
우리의 뜻이 함께 뭉쳐져서 하늘엔 큰 뜻, 거룩한 평화의 뜻을 이 땅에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돌리시옵소서.
국보 1호인 숭례문이 불탄 겁니다. 그 불길 속에서 우리는 용산 4구역에서 살려고 망루에 올라간 사람들을 학살하여 시체로 내려보내는 불장난 소방서 얘기를 합니다. 소방서가 불을 끄다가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도 인기척 없는 황량한 벌판이거든.
그 거룩한 나라의 소식을 만 백성에게 알리어라. 내게 약속된 땅으로 돌아가 내 가진 자유를 누리고.
마땅히 권력은 국민의 품으로 돌아왔어야 합니다. 군부 독재가 가졌던 그 권력이 족벌 언론이고 세습 재벌들입니다. 이번 지난 7월 22일 날 우리는 국회가 죽어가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손을 잡고 힘차게 전진해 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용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승리, 하나님께서 승리한 그날까지 함께 전진합시다.
하여 주시옵소서. 전체 국민을 적으로 삼고 소수의 가진 자 한 줌밖에 되지 않는 재벌 조중동 신문을 의해서 개망나니처럼 날뛰는 이명박 정권을 주여 불태워 주시옵소서.
언론악법 원천무효. 언론악법 원천무효. 언론악법 원천무효. 언론악법 원천무효.
이게 도대체 민족이야, 민족. 이게 역사냐?
이게 역사야! 새끼 좀 와봐.
막막하고 어떻게 할 바가 없어서 저희가 기도하기로 결심하고 우리가 곡기를 끊고 기도한 지 오늘이 이제 7일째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대통령은 장로 대통령이라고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저희가 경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희의 목소리가 바로 들려져서 대통령이 국민 앞에 사과하고 언론악법을 무효화함으로써 나라의 민주주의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전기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좋은 결실을 맺을 때까지 함께 기도의 행진을 이어갑시다. 대통령은 사과하라!
역사는 정확하게 박정희 정부를 정리를 했습니다. 전두환 때도 마찬가지였죠. 아니 이게 우리가 이길 수 있겠냐. 이 기가 막힌 세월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냐. 봐라, 이게 역사다. 그렇게 발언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도 움츠러들지 말고 기다리십시다. 그날이 옵니다. 봐라, 이게 역사다. 역사를 반역하는 놈, 제대로 되는 놈 없다. 이명박 정권 정확하게 우리가 심판하는 그날이 있을 것을 확신을 하고 이 거룩한 싸움 싸워가셔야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국 교회가 바른 자리에 설 수 있기를, 또한 민주 언론이 굳건히 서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주권자인 국민들의 요청은 전혀 들으려 하지 않고 무시하고 있는 집권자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회의장과 이윤성 부의장은 국민 앞에 엄중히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이를 통해 실추된 국회의 권위를 회복하고 법의 힘을 되찾는 일에 기여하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권력자와 재벌과 족벌 언론의 눈치가 아니라 국민을 두려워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이 나라의 국민과 민주주의가 여전히 소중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국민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09년 7월 30일 전국 목회자 정의평화 실천협의회 일동.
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고 항의서한 전달을.